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다인TV의 다인입니다. 아니, 다인TV 청셀TV의 청셀입니다. <laughs> 실수를 또? <laughs> 네, 청셀TV의 청셀입니다. 네, 제가 오늘은 여기 안에다가 넣었던 물이 있어요. 그 물을 가지고, 오, 완전 예뻐졌어요. 물이. 제가 2일 동안 숙성했던 물이 본색을 드러내는 거예요. 우선 액괴를 건져야 되는데요. 손에 다 묻네. 어떡하지? 이걸로 건질게요, 다. 제발 잘 건져지겠니? 제발 잘 건져지겠니? 여기부터 실수하면 난 끝나. 이가 제일 중요한 작업이죠. 안돼, 안돼, 내 손, 내 손, 내 손. 안돼, 안돼, 내 손 놔, 내 손 놔, 놓아, 놓으라 했어. 응, 놨습니다. 하하. 놨고요. 네, 계속 해볼게요. 안돼, 네, 안돼. 액괴가 근데 너무 불쌍하지 않나요? 액괴가 다 녹았어. 한마디로 이 액괴는 이제 물수모가 됐다는 뜻이에요. 대신 제가 다른 액괴에 넣어서 재밌는 실험 많이 할게요. 손에 묻어도 된다. 어차피 손에 묻을 거. 지금 예쁜 물이 나오는데 예쁜 물은 나오는데 여러분들 이거 원래 공부 책상이었는데 슬라임 책상으로 바뀌었습니다. 핫. 잘 떨어줄게요. 아, 잘 덜어줄게요. 섞어준 다음에 또 잘 걸러줄게요. 이건 액괴 만들 때 쓰는 용도로 섞기에 이렇게 남은 것들 다 이렇게 가지고 계속 한번 해볼게요. 아, 손 더러워졌어요. <gasps> 손 더러워졌네. 이렇게 우선 섞어줄게요. 계속. 계속 물이랑 합성이 되게 섞어줄게요. 물이랑 합성이 되거라. 물이랑 합성이 되거라. 안 보이시나? 이 정도면 되나요?
이 정도면 다 섞어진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 아무도 안 들어오셨네요. 근데 내 손 물이랑 이게 다 섞여진 것 같습니다. 다 섞여졌네요. 이걸 좀 더 섞어주고 내 손은 난리 났고 그 전에 이거 한번 만져봅시다. 네, 이 슬라임은 인생먹기 치즈치즈 괴물이라, 인생먹기 치즈치즈라는 클리어 슬라임입니다. 네. 네, 지금 이거는 엄청 냄새가 좋습니다. 이거 좀 청소 좀 하고 살자. 청세라, 좀 청소 좀 하고 살자. 이게 완전 물에 끼고요. 느낌도 완전 좋고 냄새도 좋습니다. 얘는 또 슬라임 닦기용, 슬라임 닦기용. 슬라임이 내 손에서 떨어지거라, 떨어지거라. 얘가 안 떨어진다면 얘로 대충 닦아줄게요. 어차피 손에 묻을 거니까. <laughs> 근데 흔들려도 이해 부탁드립니다. 제가 셀카봉으로 찍고 있어서. 네, 이렇게 다 섞어줬고요. 이제 한번 물풀 저기요? 이게 다 줄여진 건가요? 아무것도 모르? 높여 진짜. 안 돼. 아니, 아무것도 없어. 몇 분 지났니? 4분. 이렇게 까서 얘를 빼줄게요. 얘가 빼는 것은 엄청 쉽습니다. 이렇게 계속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 그래서 왔다리 갔다리를 반복해주세요. 잠깐만요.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 너무 많이 해도 좋습니다. 너무 많이 했더니 한 번에 빠지죠? 이렇게 살짝 이렇게 해주면서 이게 남은 부분을 빼주고요. 이거 한번 넣어볼게요. 그러면 물풀이 아까우니까 이렇게 조금씩 넣어주면서 해볼게요.
벌써 뭉쳤는데? 너무 많이 넣어도 이 액괴가 제몬이 돼버립니다. 그러니까 딱 조금만. 이제 멈춰. 멈추라고! 네, 알았어요. 멈출게요. 갑자기 급 상황극? 여러분들 많이 썼네요. 내가 안 보이네. 여러분들 너무 많이 썼어요. 꽤 섞어줘 볼게요. 안 흐르면 안 돼. 흘러요. 뭔가 제몬일 것 같은 느낌이 많이 들죠? 이게 다 완성된 것 같은데 물이랑도 같이 섞여져 있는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 혹시 모르니까 계속 섞어줘 볼게요. 아, 뭐야, 물도 있잖아요. 맞네? 그래? 물이네, 물. 물입니다. 물이 있고요. 손에 묻지 마. 그냥 부탁해. 닦아줘려. 닦아주려 액괴야. 됐다. 네, 또 손 닦는 액괴를 닦고 왔습니다. 네, 이제 activator! 여기 있죠? activator를. 오늘따라 왜 이렇게 화면이 이상하지? 아! 내 손. 조금씩 뿌려가면서 넣어줄게요. 이렇게 다 완성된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 물은 조금씩은 있어요. 어쩔 수가 없이. 그럼 조금만 더 넣어줘 볼게요. 색깔 엄청 예쁘죠? 이렇게 해서 다시 섞어줘 볼게요. 섞어줘 보자. 오, 액괴가 만들어 가지고 있습니다. 다 된 것 같습니다. 와호! 액괴 만들기 이렇게 성공인가? 우선 한번 만져볼게요. 다 치워버리고. activator 별로 안 써가지고 다행이다. 한번 부어줘볼게. 오, 느낌이 아주 대박일 것 같습니다.
이렇게 액괴 만들기 성공인가요? 실패인가요? 여기 중간에서 액체를 더 넣어줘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 이렇게 해서 물액계다! 거의 물액계급. 오, 바풍도 잘 되고 아주 좋은 슬라임을 만들었습니다. 아, 근데 아쉽게 너무 찐득찐득해요. 못 만지겠어. 이렇게 마블링도 대박인 액괴로 만들었습니다. 마블링이 대박이죠? 액괴는 너무 예쁜데. 액괴 예쁜데. 게다가 내가 넣었던 그때 <laughs> 비즈들도 다 있는데 엄청 예쁜데 비즈들도 살짝씩 있어서. 근데 하필 왜 제몬도 아닌데. 제몬인가? 제몬인데. <laughs> 너무 손에 달라붙어 여러분들. 살려줘요. 살려줘요. 살려주세요. 내 손. 그래서 손을 살려볼게요. 계속 이렇게 만들면서. 우와, 오도독 소리도 완전 대박이네요. 좋은데? 손에 달라붙어요. 헤? 손에 달라붙는 슬라임. 손에 달라붙는 슬라임? 안 좋아요. <laughs> 4시 34분이네요 벌써. 아, 7시 34분. 아, 내 손 좀 놔달라고. 내 손 좀 놔달라고. 제발. 제발 좀 놔달라고. 내 손을 놔주겠니? 내 손 좀 놔주겠니? 내 손 좀 놔주겠니? 아, 벌써 7시 35분이고요. 액티베이터를 좀 더 넣어줘볼까? 아, 리뉴가 있어가지고 살려 했는데 액티베이터는 1,000원이거든요. 저 정도면. 근데 리뉴는 3,000원이어서 리뉴 안 샀어요. 슬라임 엄청 예쁘고 좋아요. 쫀득거림도 있고. 근데 너무 손에 달라붙어요. 그래서 액티베이터를 한번 좀 더 넣어줘볼까요? 어떻게 되는지. 아, 예전에는 완전 잘못 만들었는데 지금 완전 <laughs> 어우, 짜증나네. 갑자기. 갑자기 급짜증이 나네요, 여러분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섞어줄게요. 제가 건성건성 만지는 이유는 어쩔 수가 없습니다. 아셨죠? 바풍도 잘 되고 잘 잘 되는데 뭐가? 뭐다? 손에 달라붙는다. 여러분 아니면 제가 한번 손을 씻고 와볼까요? 안돼, 내 손, 내 손. 한번 시원한 물로 손 좀 씻어볼게요. 많이 버리기는 싫으니까 이렇게 다 덜어주고, 그래 다 덜어주고. 처음 만났을? 어쨌든 만졌을 때부터 너가 제몬인 것 같은 거야. 알았어. 왜냐면 저게 제몬이거든. 난 다 제몬만. 이렇게 엄청 예쁜 슬라임이지만 손에 묻는 그리고 잠깐만 기다리세요. 잠깐만요. 휴대폰에 액괴가 붙었거든요. 수습해야 돼서 좀 이상한 게 비쳐도 이해해주세요. 그럼 갖다 좀 올게요. 뿅! 손에 달라붙었다. 여러분들 손 씻고 왔습니다. 손 씻고 온 거 좋지만 잠깐만요. 휴대폰이 튀어 올라갔습니다. 제 얼굴을 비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와, 손 씻고 오니까 안 묻네. 근데 또 손이 어떻게 되면 묻는다. 액괴는 숙성을 시켜야 되나? 이렇게 엄청 예쁜 액괴는 완성됐다는 점. 와후! 액괴가 이래도 만지기만 좋으면 되죠? 무조건 손 씻고 만져야 돼, 이렇게. 손 씻고 만질 것, 만질 것. 이렇게 쓸까나?
제가 그 우주를 어쩌고저쩌고 그거 있잖아요. 수제 슬라임 우주를 줄게 이거 제가 그거 사가지고 리뷰해보려고 했더니 그게 잘 팔리더라고요. 그래서 하나밖에 안 남았는데 그 제 친구도 사고 싶어 해서 줬어요. 구름이라는 친구가 있어요. 유튜브입니다. 구름이 TV 많이 사랑해주세요. 그리고 제가 줬더니 그거 한번 제가 그래도 현이라는 애가 또 따로 있어요. 유튜브 이름이죠? 현이라는 유튜브 아세요? 모르시나? 걔 유튜브 찍으려 했었나? 어쨌든 그랬는데 어쨌든 현이라는 애도 있고 그리고 구름이라는 애도 있어요. 걔 이름 비밀이고요. 걔 이름 좀 비밀로 해달래요. 해가지고 그 있는데 그게 엄청 댕댕거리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다른 걸 샀습니다. 그랬더니 일레 그거 뭐 유튜브 찍으려다마는 엄청 예쁜 슬라임 있는데 그 슬라임은 또 안 됩니다. 왜냐면 그 슬라임은 냄새가 지독합니다. 그래서 클리어 슬라임 넣었더니 좋아졌습니다. 아하, 모든 걸 다 클리어 슬라임으로. 야, 슬라임 한번 감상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끌게요. ASMR. 바깥 소리가 나도 좀 참아주세요. 왜 소리가 안 나지? 다시. 소리가 나야 돼. 쓰다만 것을 다시 넣어줄게요. 모두들 조용히 ASMR. 아, 소리가 너무 좋네요. 그쵸 여러분들? 소리가 너무 좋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네, 여러분들. 제가 여기다가 좀 쓸게요. 네, 여러분들 제가 다음에는 후레쉬 비추면 액괴 써지는 거 있잖아요. 그런 액괴 갖고 올게요. 그게 5,000원이어서 못 샀어요. 죄송합니다. 한번 할게요. 9, 도, 과, 주, 아, 요, 누, 르, 기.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그러면 청셀TV는 다음에 또 찾아올게요. 다인TV 이제 no no, 청셀TV 오케이. 여러분들 제가 구독자 드디어 20명이 됐습니다. 와호. 여러분들 고마운 거 맞죠? 어쨌든 고맙습니다. 여러분들 덕분에 이렇게 제 유튜브가 대박나지 않았지만 어쨌든 좀 대박났네요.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앞으로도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마지막 바풍 한번 크게 해보자. 셀카봉도 높일게요. 컸죠? 컸죠? 그 대신 다른 물건들이 묻었죠? 물통은 묻어도 되지만 그래도 그러니까 닦아줘. 아, 안에 있던 슬라임 어떡하지? 이렇게 엄청 예쁘고 멋진, 어? 어떤 게 튀어 올랐는데? 어쨌든 예쁘고 멋진, 예쁘고 멋진, 아주 예쁘고 멋진 슬라임을 완성했습니다. 와후! 제가 이거 다리로 잡고 있는 거여서 힘이 없네요. 이거도 이해 부탁드려요. 잠깐만요. 제가 8시에 뭘 해야 돼가지고 이렇게 쫀득쫀득하고 잘 늘어나고 바풍도 오류 났다. 바풍도 잘 되는 거예요. 제가 못하는 거예요. 아까 크게 하는 거 보셨죠? 그냥 내던졌더니 그래도 내던져도 바풍이 됐잖아요. 그럼 좋다는 게 이해됐죠? 이 슬라임을 구매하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셔서 제가 구독자 1000명이 되면 얼굴 공개를 하겠습니다. 네, 제가 구독자 1000명이 되면 얼굴 공개를 하겠습니다. 구독자 1000명 한 5년 후에? 5년이면 제가 11살이죠? 그러면? 16살? 16살까지 기다릴 순 없어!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제가 유튜브 중간에 그만둘 수도 있어가지고 너무 많이 6학년인가? 이게 6살이죠. 그럼 6학년인가? 기다려. 계산 중. 2살이 5학년, 13살이. 아, 제가 중3이네요. 중3이면 제가 그만둘 나이가 되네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셔서 제가 다시 영상을 많이 찍어서 해가지고 얼굴 공개를 할 수 있게 해주세요. 네, 제가 예전에 다인탐험대라는 걸 찍었죠. 다인TV 때. 그때 얼굴 공개가 나오는 분을 보셨을 텐데 제 얼굴. 그리고 다은도 봤었을 테고. 다은은 그 대신 모자이크 처리해줘. 어쨌든 그래가지고 그 조회수가 좀 많았는데 저희 엄마가 이거는 좀 아닌 것 같다고 하면서 지우라 해가지고 영상 지웠습니다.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엄마가 얼굴 공개 나중에 좀 나이 먹으면 하라 해서 구독자가 1000명 되면 엄마가 얼굴 공개해도 된다 해가지고 그때 얼굴 공개할게요. 그럼 여러분들 구독자 1000명이 되는 날까지 안녕할까요? 안녕할까 말까? 안녕할까 말까? 안녕할까 말까? 보여드릴까요? 봐봐요. 이렇게 하고 마블링 보이세요? 반짝반짝한 거? 이게 다 마블링입니다. 제가 만든 슬라임 중에서 이게 제일 예쁜 것 같습니다. 아마도 이게 제일 예쁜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 머리로 받치고 있는데요. 이제 머리가 하자하다 머리. 네, 이렇게 예쁜 슬라임까지 완성! 야호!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영상이 너무 길었네요. 액괴 만드는 시간대는 너무 기네요. 그래서 좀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구독자 1000명이 되는 때까지 안녕, 굿바이, 에브리, 어쨌든 안녕. 언니님, 지금 쏠개미 지금 우주의 히어로 유튜브를 찍고 있어서 지금 실시간에 키고 있어서 전 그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구독자 1000명이 되는 날까지 안녕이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제 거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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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쏠김TV하고 구름이TV, 아마 곧 있으면 다인님도 찍으실 거예요. 다인님하고 청셀TV, 술김TV 많이 사랑해주세요. 청셀 왠지 두 번 한 거. 그리고 마지막으로 벚꽃소녀하고 한 명, 옐머니TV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자, 이거 빨리 청소하고 유튜브 보러 가야겠어요. 유튜브 찾아가서 hello 해야지. 안녕. <laughs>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뽕. 안녕.